기업은 이렇게 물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배운 리더십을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쓰실 건가요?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뛰어난 경력도 경쟁력이 되지 못합니다. 면접에서 통하는 대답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조직의 위기를 나 혼자가 아니라 팀과 함께 극복했던 경험. 둘째, 지금의 기업 환경에서 중요한 엠지 세대와 소통하고 협업한 실제 사례. 셋째, 나의 실행력이 어떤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졌는지 보여주는 증거. 네 번째, 중간 역할자로 삼백육십 도 연결형 소통을 이끌었던 경험. 다섯 번째로 원칙을 준수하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사례. 이런 다섯 가지의 경험과 역량을 자기소개서와 면접에서 보여준다면 뚜렷한 차별적인 이미지와 기억을 남겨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군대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나열은 의미가 없습니다. 기업은 스토리를 원합니다. 스토리 안에 협업, 도전, 위기 돌파, 성취, 내가 기여한 성과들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에이치알 담당자가 보는 것은 단순히 직무 경험이 아닙니다. 그 경험이 얼마나 조직의 문제 해결에 연결될 수 있느냐를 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소대원들과 밤샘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보다는 그때의 경험을 통해 저는 리소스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팀원들과 협업하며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역량을 키웠고, 그건 지금 제가 지원한 직무의 프로젝트 관리 능력과 연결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유연한 사고와 팀과의 파트너십으로 어려움을 이겨냈음을 말해줘야 합니다.